을사년의 신유생 닭띠들은 아마 대박이 날 겁니다.
네.
그만큼의 이제 내 운빨이 좋은 거죠. 그러면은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거예요. 그 이분들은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그, 신년이니까 신년 운세 띠 계속 여쭤보다가 아까 선생님한테 내년에 좀 대박 날 것 같은 나이 여쭤보니까 선생님 신유생을 말씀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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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신유생분들 내년에 좀 어떻게 될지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을사년의 신유생 닭띠들은 아마 대박이 날 겁니다.
네. 음,
신유생 닭띠들이 사십다섯이라고 하지만 이분들 아주 똑똑한 머리를 갖고 있어요.
네. 네.
똑똑한 머리를 갖고 있고 지략적으로 아주 이 사람들이 생각할 수 없을 만큼의 이 머리가 회전율이 빠릅니다.
네네.
그리고 이분들 똑똑함이 완전 극에 달해 있어요.
음,
그리고 이분들은 자기의 계산하에 움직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내가 계산 없이 움직이진 않는다.
음,
그리고 내가 생각했는 거는 무조건 목적에 달한다. 그리고 내가 정해져 있는 것은 무조건 하고야만은 이제 집착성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이분들은 내가 원하는 것은 무조건 목적을 달성해야 내가 원하는 게 있는데 운빨도 이제 따라주는 거죠. 내 을사년에 내 운빨도 내가 원하는 만큼의 내가 백을 원하고 있는데 운빨이 이백을 따라주니까 이분들은 완전 대박이 날 거죠.
음, 네.
당연히. 그러니까 이분들은 무한 고속도로에 나는 백 킬로미터 가고 있는데 이백 킬로미터 가도 고속도로에 카메라에 찍히는 거죠.
음,
카메라도 비켜갈 만큼의 그만큼의 이제 내 운빨이 좋은 거죠.
네.
그러면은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거예요. 그 이분들은 자기 생각하에 자기 생각점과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를 다 이룰 수 있는, 그래 내가 생각하고 있는 사업이다, 직장이다, 아니면은 내 가족이다, 뭐든지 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는, 내가 품을 수 있는 거는 내 가슴 안에 다 품을 수 있는 그만큼의 이제 아량이 다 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음,
지금까지는 내가 계속적으로 눌려만 있었는 상황이거든요.
네네.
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뭔가가 이루어질 듯 하면서도 자꾸 브레이크가 걸리는 상황이었어요.
네네.
근데 이제 작년부터 조금씩 풀려나오기 시작하면서 내가 뭔가가 아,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가 자꾸 조금씩 이루어서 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지금은 을사년이 되면서 아, 내가 원하는 거를 이제 이렇게 보답을 받는구나. 내가 이제는 성취감이 드는구나. 이제 이게 이제 이루어지는 거를 느끼면서 살 수 있는 이제 그런 한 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무한궤도예요.
음,
말 그대로.
네.
그러면은 자기가 원하는 거는 뭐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면 생각하는 대로 무조건 다 이루어질 겁니다.
음,
그래서 이분들은 걱정할 게 없어요. 걱정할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건강도 걱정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음,
그러면 만약에 그 중에 한, 어느 한 분이 만약에 뭐 암에 걸렸다든지 아프신 분이 있으면 저한테 반박을 할 겁니다. 그럼 나는 왜 암에 걸렸습니까? 제가 대한민국에 있는 사십다섯 명을, 다시 사십다섯 살을 전체를 다 보는 게 아닙니다. 대충의 이 사십다섯 살의 운기를 보는 겁니다.
네.
그래, 그래서, 그렇죠.
큰 흐름을 보시는 거죠. 네네.
서른다섯 살에 들어있는 신유생의 이 흐름 자체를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분들의 운기 자체는 전체적으로 을사년에는 다 괜찮다는 거죠. 그러면 이분들은 내년에는 내가 원한다, 뭐 사업을 하고 싶다, 내가 개인적으로 어떤 자본금을 내서 뭔가 투자를 하고 싶다, 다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무한 플러스입니다. 이분들은. 내가 백을 원했다? 그럼 이백을 얻을 수 있습니다. 투자하고 싶다? 땅에 투자하십시오. 건물에 투자하십시오. 그러면 무조건 내가 원하는 대로 곱하기 이 이상은 무조건 얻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마이너스는 없습니다. 내년은. 그리고 내가 힘들어서 내 몸에 칼을 대고 수술할 수 있다, 이런 것도 없습니다. 몸을 치고 들어오는 것도 없습니다. 이동 변동수 내가 원하는 대로 무한 앞으로만 앞만 보고 가면 됩니다. 뒤돌아볼 이유도 없습니다. 사십 대에서 육십 대에서 원탑으로 꽂으라면 신유생 닭띠들 원탑입니다. 쌍따봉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